오늘 제가 받아서 가는 차량은 시트로엥 C4 피카소라는 차량입니다. 지금 운전해서 가고 있는데 그냥 무난합니다. 이렇게 실내를 보여드리면
구간입니다.
17년형이라고 돼 있어요. 자, 뭐 화려하지도 않고 그냥 평범합니다. 자, 시트로엥 C4 피카소 차량입니다. 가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엔진 소리는 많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가속은 그런 대로 됩니다. 흉기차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근데 바람 소리 많이 들어옵니다. 자, 흉기차에서 만드는 어떤 SUV보다 가속 빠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벤츠도 아니고 BM도 아니고 수입차 중에서 그냥 있는지 없는지도 많은 브랜드 시트로엥이거든요. 그래도 흉기차의 SUV 어떤 SUV보다 가속 빠릅니다. 엔진 소리는 좀 나고 조금 바람 소리도 많이 들리고 좀 시끄럽긴 하지만,
1km 100km 구간 단속 시점입니다.
자, 왜 이 말씀을 드릴까요? 흉기차 그냥 엔진 미션이 병신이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500m 100km 구간 단속 시점입니다.
맨날 껍데기만 바꾸고 옵션 장난질이나 하고, 수입차 중에서 이름도 없는 시트로엥보다 어떻게 못합니까? 흉기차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독점기업 현대가 만드는 차들이 수입차 중에서 이름도 없는 브랜드 시트로엥보다 엔진 미션 성능이 떨어지는 게 그게 말이 되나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핸들링이 틀립니다. 벤츠 BM 아닌데도 제가 운전을 쭉 오면서 해보니까 고속에서도 그 커브든지 완만한 커브든지 돌아나가는데 핸들링 느낌이 틀려요.
흉기차하고는 틀립니다. 엄청나게 안정되고 정교해요. 불안하지가 않아. 벤츠 BM이 아닌데도. 흉기차 갈 길이 멉니다. 앞으로 껍데기만 바꾸고 옵션질로 비싸게만 팔고 그러지 마시고 제발 좀 차 성능 개발해서 품질을 좀 따라가세요. 품질을. 자, 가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흉기차보다 훨씬 빠릅니다. 가속. 지금 키로수는 말 못합니다. 자, 브레이크도 잘 들어요.
500m.
저기 한 200m 앞에 100km라서, 그리고 앞에 또 차량이 있어서 짧은 거리에서 제가 제동을 했는데 제동 잘 됩니다.
잠시 후 100km 구간 단속 중점입니다.
현대차보다 훨씬 낫습니다. 흉기차보다. 가속 성능, 제동 성능 훨씬 나아요. 제네시스 하레비보다. 근데 엔진 소리는 많이 나요. 이게 지금 1600cc라서 엔진 배기량도 낮아요. 그래도 흉기차 3000cc보다 더 빠릅니다. 1600cc인데. 흉기차 엔진 미션이 얼마나 쓰레기인지 아시겠죠? 흉기차 3000cc보다 빠르다고요. 이거 1600cc 차량이 수입차 중에서 이름도 없는 시트로엥 차량인데 핸들링하고 고속 주행성도 훨씬 더 안정적이고요. 그러니 다 수입차로 넘어가는 겁니다.
속도계를 나오게 하지를 못하겠다. 너무 빨라서. 자, 완만한 커브길인데 지금 속도가 말도 못하는 속도입니다. 하나도 불안하지가 않아요. 에? 흉기차 탈 때는 이 속도로 못 달립니다. 특히나 커브길에서. 제가 투땡땡 속도에서 한 200m 사이에 100km 밑으로 떨어뜨렸어요. 카메라 200m 앞에 두고. 현대차가 이렇게 됩니까? 제동이 잘 되니까 달리는 것도 전혀 부담감이 없어요. 내가 서고 싶을 때 그대로 바로 서니까. 핸들링도 엄청 안정적이고요. 커브길 정교하게 돌아나가고 내가 운전하고 싶은 대로 됩니다. 그러니까 자유자재로 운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정도 거리에서 자 100km 넘는 차의 속도를 감속을 했어요. 짧은 거리에서. 그러니까 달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재빠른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 앞에 가는 저 완전 쓰레기 중에 갑 소나타 DM8 저거 못 달립니다. 가속 안 돼요. 저거 완전 개쓰레기 차입니다.
일부러 제가 음악 안 넣습니다. 이번 그 시트로엥 C4 피카소 차량 리뷰에는 제가 음악 안 넣을 거예요. 엔진 소리하고 바람 소리 다 들어보시라고. 대충 속도가 얼마인지 느껴지시라고요. 저 한 손으로 지금 폰 들고 한 손으로 운전하는데 이 속도로 커브길을 그냥 편하게 돌아나갑니다. 전혀 불안하지가 않아요. 지금 속도가 투땡땡이에요. 자, 브레이크 떨림 하나도 없이 그대로 직진으로 바로 100km 이상 바로 감속돼버려요.
500m 앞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자, 제가 좀 가다가 앞에 가는 차를 피해서 제가 가차로로 빠졌다가 추월해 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틈이 조금 부족하다. 자, 지금은 뒤에 차가 많이 떨어져 있어요. 점선에서 돌았어요. 자, 가속이 되고 제동이 잘 되니까 이렇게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운전을 편하게. 제발요. 벤츠 BM은 고사하고 이름도 없는 이런 시트로엥 차라도 운전 안 해보신 분들은 제가 흉기차를 깐다고 저한테 악플성 댓글 달지 마세요. 흉기차만 타보신 분들은 그게 애국이 아니에요. 예? 진정으로 잘못된 거, 부족한 거, 그런 거는 계속 지적을 해줘야지. 현대차라는 기업도 바뀌는 겁니다. 언제까지만 빨아줄 거예요? 요거 거리 좀 부족합니다.
절대 다른 차한테 위협을 주거나 갑자기 제동을 하게 하거나, 예, 그렇게 운전을 하면 안 됩니다. 다른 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지금 자유자재로 운전을 하는 거예요. 자, 요 정도 거리에서는 절대 못 들어가는 거고요. 자, 뒤에 또 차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다시 점선이니까 차선 바꾸고, 카메라 나오겠네 또. 자, 일단 점선에서 바꿔주고, 자, 감속이 그냥 바로 됩니다. 바로. 툭땡땡 속도에서도요, 감속이 바로 되니까
1km 앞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앞차에 거의 붙어서 짧은 거리에서도 제동이 바로 돼요. 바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500m 앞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500m 앞에 100km. 요거 넘어가고 제가 다시 가속해 볼게요.
잠시 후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렇게 요리조리 왔다 갔다 하면서 운전을 하라는 게 아니고요. 지금 이 차 흉기차랑 어떻게 다른지 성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하는 겁니다. 저도 피곤해요. 저 원래 그냥 한 차로로 웬만한 속도로 그냥 쭉 가는 스타일이에요. 원래 왔다 갔다 운전 안 합니다. 이 차 1600cc예요. 시트로엥 중에서도 아마 최고 핫발일 거야. 자, 앞에 브레이크 들어오죠. 앞차. 이 차 바로 서죠.
차가 왜 가속이 잘 돼야 되고, 예? 제동이 잘 돼야 되는지를, 예, 보여주는 좋은 영상이 될 겁니다. 이게 지금 찍는 게. 그래서 일부러 하는 겁니다. 저도 피곤해요. 이런 거, 응? 한 손으로 핸들 잡고 한 손으로 폰 들고 팔 아픈데. 자, 저 앞에 모닝이랑 트럭 사이로 들어갈게요. 아, 조금 모자란다. 제가 모닝이 속도를 내버렸어. 자, 실선에서는 쭉 가고, 자, 지금 커브길이거든요. 점선이니까 바꿔주고, 자, 커브길에서도 이렇게 차로 변경 안정적으로 할 수 있어요. 자, 감속합니다. 지금 거의 투땡땡에 가까운 속도에 있어요. 현대차 가지고 이렇게 민첩하게 절대 못합니다, 운전. 왜? 가속이 안 되고 제동이 개똥이니까. 제동 성능이. 자, 지금 그 차 사이 들어왔습니다. 뒤에 차한테 피해 안 주고. 왜? 들어오자마자 앞으로 나는 쭉 빠지니까 뒤에 차가 브레이크 밟을 일이 없지. 지보다 훨씬 앞질러 가는데. 한 번만 딱 더 보여드리고 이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예, 저도 피곤합니다. 지금 이 짓거리 하는 게. 내가 이거 뭐 돈 나오는 것도 아니고 내가 와 운전하면서 내가 편하게 가지. 왔다 갔다 이래저래 하면서 내가 이 지랄을 해야 되노.
자, 옆에 차랑 저 앞에 차랑 사이로. 예. 자, 딴 차한테 피해 안 주고 차 사이 간격 그 짧은 구간에서도 이렇게 들어와서 가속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가속이 잘 되고 제동이 잘 되고 핸들링이 좋으면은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흉기차 진짜요. 차 제대로 좀 만드세요. 그럼 브레이크 발만 갖다 대면 서버려 차가 그냥. 어? 떨리는 거 하나도 없이. 자, 합류도로. 자, 감속합니다. 앞에 차 보내줘야 됩니다. 저는 합류도로에서 무조건 제가 먼저 감속을 해버립니다. 본선으로 합류하는 차들이 편하게 그냥 먼저 들어가라고. 그게 안전하기도 하고 서로가. 자, 이제 차가 좀 많습니다. 예, 저도 이 짓거리 하니까 피곤하네요. 이제 저 천천히 이제, 예, 천천히 한 차로로 이제 갈랍니다. 자, 영상 끊겠습니다. 제발 제가 흉기차 깐다고 악플 다시는 분들, 이름도 없는, 예? 수입차라도 한번 타보시고 악플 다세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보나마나 뭐 흉기차 직원일 테지만 흉기차 직원이니까 흉기차 까는 영상에 와서 악플을 달겠지. 자, 마칩니다. 끝.